자, 일단은 15만 4천원이 날라갔고요. 자, 빠르게 빠르게. 강선이요. 골드 사다가 뭐 이거 안 했어요. 결제했어요. 띄워주세요. 자, 가볼게요. 아, 노래를 틀어놓을까? 나 카단이 필요하니까 카단 노래를 틀을래요. 아, 딱 좋아, 딱 좋아. 자, 과연. 오늘 왜 이렇게 안 나와? 아니, 전설카드 잘 나왔었는데 여태까지? 어? 아니. 어? 비나이다. 진지합니다. 주세요, 형님. 조졌네. 아니야, 나는 전체 카드팩에서도 잘 나왔었단 말이야. 아니, 아니야. 좋게 생각하자. 이건 단지 재물이었을 뿐. 전설에서 희귀 카드팩. 여기에서 나와줄 거예요. 닥쳐봐. 이러면은 38장이란 말이지. 전설에서 영웅 카드팩이 38장이야. 근데 이거 확률이 20%잖아요. 7장 정도가 나와야지 평타야. 원래는 이게 36장인데 제가 2장 갖고 있던 거를 합친 거예요. 간다. 로맨틱 웨폰은 강화가 아니라서 일단 평타. 10장 중에 2장, 20% 확률. 정확하네요. 또 20% 확률 정확하네요. 야, 이제 3장 한번 슥 넣어줘야 된다. 야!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단 됐어. 10장 중에 3장. 자, 나머지 8장 중에 여기서 깔끔하게 3장이 딱 나오면은 게이득. 진짜로. 2장만 나와도 뭐 쏘쏘. 가볼게요. 딱! 4장이 딱! 오! 괜찮아. 2장 나쁘지 않아. 여태까지 전체 카드팩에서 조졌던 거 여기에서 게이득 본 거야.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 검은 이빨이랑 칼바소스가 필요한데. 어? 아, 모카모카가 왜 2장이나 나오고 있어, 팍시. 아니, 진매드닉도 2장이나 나오네. 아, 칼바소스랑 검은 이빨 안 나왔어. 자, 9장이니까 한 장씩 갈까? 아, 한 장씩 가자. 이거 형님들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좋은 카드를 뽑고 싶으면은 뽑고 싶은 거를 imagination을 하면서 마음을 비우고 가볍게 툭 툭 하면 돼요. 그냥 뭐 별거 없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카단이 여기 있네. 톡. 아, 조졌네. 아만이 나오네. 그냥 톡. 카단! 봐봐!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요. 뭘 안 믿어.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냥 나왔잖아. 아, 뭘 주작이야. 아니, 그냥 경건한 마음으로 그냥 톡톡 던지면 돼. 자, 카단이 한 장만 더 있으면 사각이 되는데 7장이 남았으니까 톡. 아니야. NG, NG, NG. 다시 톡. 카단! 봐봐! 사각 성공! 카단 사각! 봐봐! 이렇게 하는 거라고. 카단 두 장을 또 가져가잖아요, 이렇게. 그래, 이걸 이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형님들. 팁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이제 나는 목표를 이뤘잖아요. 그냥 마음을 비워. 톡. 그냥 툭툭툭툭 까도 돼. 아이, 조졌네, 이제. 탁, 아만이 나오냐. 일리아칸? 나쁘지 않아. 일리아칸도 사각 가야지. 바운트를, 바운도 사각이네요. 니나브는, 나오지 말지. 좀 있으면 오각인데. 이거 먼저 오각을 찍으면 안 되는데. 바운이 나왔으니까 나 그거 나와야 될 건데. 아제나 있났나? 괜찮지. 에스더, 아니, 9장이면 잘 나왔지. 에스더 시엔? 뭐 이 정도 똥은 감수해야지. 카단이 두 개가 나왔는데. 자, 그래서 오늘 조과를 한번 보자면 쓰레기 2개 에스더 시리즈, 그리고 남바절 아만 2장, 세구빛 4장, 카단 2장에 바운 1장에 니나브 1장, 그리고 카제로스의 군단장 중에 일리아칸. 가볍게 가볍게 뽑아가는 거죠. 뭐 일단 등록을 하고요. 시끄럽다. 들어가라 이제. 너 퇴근해. 자, 보면요, 니나브는 이제 저는 2장만 더 있으면 5각이네요. 바운은 바로 경험치를 먹여서 4각을 만들게요. 남바절 세구비 둘 다 올리는 이유가 있나요? 저는 남바절 30각을 한 바드가 되고 싶어요. 자, 카단 4각입니다 이제. 자, 4각, 8각, 12각, 15각에 19각, 22각이 됐네요 오늘부로. 강선이 형도 퇴근해. 고생하셨어요. 오늘도 감사합니다.